에이펙스 레전드에 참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29일 새벽 트레일러와 함께 신규 시즌 프로디지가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신규 레전드 스페로입니다. 나이는 20살, 푸사마트 행성 출신으로 리콘 클래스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트레일러에 나온 장면을 살펴보자면 활에 수류탄을 부착해 발사하거나 하는 활을 활용한 스킬을 가진 레전드로 나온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랭크 업데이트입니다. 새로운 보상과 함께 시스템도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요. 개발자의 말로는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세 번째로 유출된 무기 내용입니다. P2020의 데미지가 다시 24에서 25로 올라가고 보색 보호가 보급에서 내려온 다음 데미지는 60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또한 하복도 보급에서 내려오고 트리플 테이크가 보급에 올라간다는 유출 내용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아레나의 복귀 내용입니다. 완전한 복귀가 아닌 기간 한정 모드로 클래식 무기들과 함께 나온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현재 유출자들의 말에 따르면 다음 근접무기 recolor는 패스파인더가 될 것이며 현재 매드매기와 퓨즈의 프레스티지 스킨이 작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곧 다가오는 시즌 25 프로디지, 리콘 클래스의 버프와 함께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댓글로 한 번씩 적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